여러분들이 다 느낄 겁니다. 지금 많이 세상이 어수선합니다. 어, 지금 경제 위기도 위기고 전쟁이 끊이지 않고 더 심화되고 있고 지진, 화산 폭발, 더 나아가서 지금 기온이 어, 이상 기온으로 넘어가고 있고 지금 뭐 전염병 뭐 이런 문제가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자꾸 인구는 감소하고 단절되고 외로워지고 뭐 경제 위기도 오고 앞으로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세상이 이 어떨까 하는 정도의 마음이 들 만큼 어려워지고 있어요. 하지만 참 그래도 감사한 것은 우리 주님이 이거 다 얘기하셨어요. 이렇게 된다고. 그 말은 우리 주님은 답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때 뭐 아이고 어쩌면 좋아 이러고 있을 것이 아니고 과연 주님은 이런 문제가 앞으로 온다라고 예상하셨는데 어떤 답을 주셨는가 이걸 봐야 되겠죠. 그 답을 한 단어로 표시한다면 여러분 그게 뭔지 압니까? 교회 속에서 응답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교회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마지막 때 주님은 마지막 모습도 말씀하면서 그런데 교회를 붙잡고 일곱 별 목사를 붙잡고 교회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거 통하여 교회가 응답받고 승리하면 어떤 결과가 오는지를 마지막 때에 보여줬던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저와 여러분은 앞으로 이런 위기가 더 이상 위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선교의 응답의 문으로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시간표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가운데 이번에 우리가 매주마다 모여서 말씀 받는 것도 중요하고 교구가 모여서 말씀 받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 백이십, 삼십 개 구역이 모여서 말씀 받는 것도 중요하고 혼자 예배하는 것도 중요한데 전성도가 다 같이 모이겠다고 하는 전교인 수련회를 준비하고 함께 마음을 담고 저희 팀도 굉장히 마음을 담고 그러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모여서 즐기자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우리가 예전교회가 비전 이공이오의 십 년을 잘 해왔고 앞으로 지금 이렇게 불확실성 속에서 응답받고 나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 교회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함께 마음 담고 기도하고 응답받고자 이런 음, 세미나를 우리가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 삼 주 남았습니다. 참여 못하신 분들은 꼭 참여해 주십시오. 꼭 함께 가십시오. 주님이 세우신 교회의 응답 속에서 마지막을 응답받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제목입니다. 복음 확립의 시간표, 후대 확립의 시간표. 지난주는 우리 어른분들, 우리 기성세대 분들을 위한 말씀이었다면 오늘은 후손들을 위한, 왜냐니까 두 가지 교육이 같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론입니다. 성경에는 최고의 시간표가 나옵니다. 굉장히 좋은 시간표가 나옵니다. 첫 번째, 확신할 때. 이 개념은 문제, 위기 앞에서 확신할 때.
위기 왔는데 내가 흔들려집니다. 하나님 계신 겁니까? 언약에 맞는 겁니까? 나 죽는 거 아닙니까? 할 때, 그때 누군가가 확신하고 나갈 때, 홍해 앞에서, 또 사자굴 앞에서, 여리고 앞에서, 저 광풍 부는데 저 바울이 확신하고 나갈 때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셨고 그때 최고의 은혜와 응답으로 역사하셨던 하나님입니다. 두 번째가 있습니다. 감사할 때. 이 기준은 내가 이제 실패했어요. 내가 사망의 임진한 골짜기에 들어갔고, 내가 감옥에 갔고, 내가 누명을 썼고, 내가 도망다니는 무너진 인생, 빼앗긴 신세가 된 겁니다. 내가 다 빼앗긴 것이 내게 왔어요. 누가 보기에도 내가 실패했다고 느꼈을 때 그때 누굴 하나님 보는 자입니까? 감사하는 자. 이유는 구원의 하나님은 떠나지 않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것만큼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원히 나를 떠나지 않기 때문에 그때 응답받은 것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오 취하신 자도 여호와십니다. 내가 그냥 왔다 그냥 가는 겁니다. 나 문제 안 됩니다. 하나님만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바로 그때 바울입니다. 다 무너지고 내 인생 마감인가 하는 그날 밤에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할 때, 다니엘 사자굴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성경은 증거합니다. 실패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보고 있습니다. 누구를? 그때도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만난 구원의 감격 가운데 감사하는 자가 있는가? 이때 하나님은 최고의 시간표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있습니다. 어쩌면 가장 큰 응답은 바로 이때였습니다. 언제냐? 바로 하나가 되어질 때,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전체가 하나가 되어질 때, 여리고를 넘어서는데 전체가 돌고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어느 누구 빠지지 않고 하나가 돼서 함께 나아갈 때, 에스더 때 수산궁에 있는 모든 유대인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죽으면 죽으리라 나아가게 되어질 때, 초대교회 성도가 백오십 문도가 오백 성도가 함께 모여서 약속하신 성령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임하기를 함께 기도할 때, 히스기야가 온 백성에게 선포하고 온 백성이 함께 어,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는 모든 성도가 함께 나가게 되어질 때 어마어마한 응답이 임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번에 우리 전교인 수련회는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되어지는 바로 이런 시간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교회도 이 위기 만난 시대, 풍전등화 같은 시대, 많은 사람이 답이 없다고 무너지는 이때 하나님의 응답받고 계획 발견하고 승리하고 최고의 축복 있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나타나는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어져요.
이런 문제 앞에, 실패 앞에, 실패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어지는 은혜와 응답의 역사. 저는 개인적으로 감사한 게 있습니다. 비전 이공이오를 이제 십 년간 해왔습니다. 참 좋게 잘 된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어지고 이 교회도 굉장한 힘이 되어진 겁니다. 근데 아마 가장 응답받은 사람은 바로 저일 겁니다. 십 년 동안 오면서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떻게 할지. 그냥 안 하면 안 되고 후대 운동 안 하면 우리 다 망한다는 생각밖에 안 했어요. 누가 알려준 것도 아니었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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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으면서 해왔는데 진짜 하루하루 하나님이 인도하는 걸 저는 봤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됐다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런 기도를 한두 번 한 게 아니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만들어가시고 역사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건 요만한 거였습니다. 하나님은 무한대로 열었어요. 매번마다 하나님이 매일마다 매순간마다 역사하시고 인도하는 걸 보는데 저 깜짝 놀랐어요. 전 음, 물론 하나님 있지만 야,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어쩜 이렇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저에게는 이 비전 이공이오에 나타난 응답보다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면서 이 교회와 함께 하시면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에게는 그런 응답이었거든요. 여러분이 위기 가운데, 실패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응답받고 나가면 막 돈 벌었어요, 이번에 사업이 뭐가 잘 응답받아서 돈 들어왔어요, 이런 게 응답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번에 전교인 수련회 때 뭐 재밌는 거 많고 좋은 거 많고 맛있는 거 많이 있을 겁니다만은 그것이 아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힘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이해되어지면 나가서 와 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이런 응답 누리십시오. 후대가 확립되어지는 축복, 이런 응답 끝에는 항상 기념비를 쌓아라, 돌을 갖다 놔라, 뭐 절기를 만들어라, 항상 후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바라보고 응답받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 은혜가 우리를 넘어서 우리 후대들에게도 중심에 남게 되어지는 이런 은혜와 응답. 진짜 큰 응답은 우리가 하나님 만나고 위기 때 기도해서 응답받고 돈 벌고 병 낫고 좋은 대학 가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진짜 더 잘 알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더욱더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고 내 후대가 복음으로 중심에 세워지는 이런 귀한 응답을 예전교회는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가지 시간표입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첫 번째, 응답을 확인하는 시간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후손, 후대들 강의가 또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세 가지 꼭 확인해 주세요. 이 교회가 여태까지 받은 응답이 무엇인지 설명 잘 해주세요.
여러분 뭐 어쩌다 보니까 이 교회가 세워진 것 같아요? 어쩌다 보니까 여러분 교사들이 헌신해 주는 것 같습니까? 누군가는 눈물로 기도하고 누군가는 인생을 다 들여서 이 교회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걸 모르면 어, 교회 나 이거 왜 안 해줘? 아니 교회 여기만 있어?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이런 걸 못 배우면 그냥 뭐, 뭐 나야 열심히 믿고 이 정도로 끝납니다. 여러분도 응답받고 여러분 자녀에게 이 교회를 남겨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교회가 여태까지 받은 응답들 쭉 설명해 주세요. 처음에 몇몇이 예배가 되어졌는데 이 정도까지 오게 되어진 응답. 그동안 이런 것도 있었고 저런 것도 있었고 풍파도 많았는데 하나님이 교회를 지키시고 지금까지 오게 하신 응답, 자녀들의 마음에 꼭 새겨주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비전 이공이오 응답 새겨주세요. 이 비전 이공이오 평일교회는 후대가 무너진다는 것에서 시작돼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어, 그러면 후대가 중심에 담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 될지 알 거 아닙니까? 어, 그냥, 그냥 오다 보니까 뭐 교회가 세워지고 그런 법은 없어요. 누군가는 기도하고 누군가는 마음 담고 어느 누군가는 인생을 희생해서 비전 이공이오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런 마음을 안 가지면 아유 더워요, 추워요, 맛있어요, 맛없어요, 먹어요, 안 먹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 세 번째입니다. 지금 받고 있는 응답을 설명해 주십시오. 예전 교회가 지금 받고 있는 응답, 지금 이 교회 나타나고 있는 응답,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응답. 어, 놀라운 거 많이 있죠? 후손들 마음에 심어주십시오. 그래서 이 아이들 마음과 중심 가운데 교회가 마음에 담겨질 수 있게, 앞으로 우리 후손들이 크는 때는 이 아이 한 명이 노인 세 명을 부양해야 됩니다. 인구가 그렇게 역삼각형으로 되어지게 돼 있어요. 더 일자리 없고 더 에이아이에게 로봇에게 빼앗기고 힘들어질 겁니다. 이 아이들이 결혼하는 거, 출산하는 거, 연애하는 거, 가정 꾸리는 걸 포기해야 되는 시대가 더 올 수가 있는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좋은 교회 만들어서 이 교회 공동체 속에서 후손들이 보호받고 사랑받고 은혜 받을 수 있게 해야 됩니다. 빚도 빨리 갚아야 됩니다. 빚부터 갚아야 됩니다. 후손들에게 빚 남겨주면 안 됩니다. 좋은 시스템, 좋은 거 남겨주고 우리 후손들을 기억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한 명당 평균 이십만 원씩 교회에서 장학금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 빚이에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돈 많이 벌거든 후대를 위해서 또 써줘야 돼. 그렇게. 여기 이분들은 그 돈을 안 쓰고 여러분들에게 양보하는 거예요. 교회를 심어줘야 돼요. 우리 후손들 마음에. 교회가 뭔지를 심어줘야 돼요. 안 하면 그냥 뭐, 뭐 이거 교회 있나?
그런 마음 없으면 지나가다가 휴지 같은 거 있는 거 안 주워줘. 그런 거 있으면 마음에 담겨. 그런 거 있으면 지나가다가 여러분보다 나이 많은 어른들 보면 인사가 나와. 감사하게 되어지고, 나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입니다. 중심을 확립하는 시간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어려서부터 바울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십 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교회에 위기 왔는데 바울이 디모데가 생각이 났대요. 그 후대가. 왜냐니까 이렇게 교회를 생각할 자가 내게는 이밖에 없음이라. 여러분들 마음에 이 교회가 여러분들 후원할 거예요. 끝까지 도와줄 거예요. 여러분 또한 이 교회를 마음에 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사정을 생각할 자, 이 교회 사정을 생각할 자, 진실이 생각할 자. 누가 그런 거 합니까? 요즘 아이들이 무슨 교회입니까? 나 먹고 살기도 바쁘고 나 게임하기도 바쁜데. 하지만 응답받고 승리하고 한시대 하나님의 쓰임받으려면은 교회를 이해하고 교회 사정까지도 마음에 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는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다 자기를 구하고, 그렇죠. 다 자기 먹고 자기 쓰고 자기 공부하고 자기 살고 자기 연애하고, 이거 이상이 뭐 있습니까? 자기 좋은 대학 가면 자기 인생 성공한 거고 그거밖에 없겠, 없죠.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한, 자기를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구하지 아니하되, 여러분만큼은 그리스도 예수를 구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에 청년대학번에 잠깐 미안해요. 여러분에게 뭐 전체 스텝으로 다 뺐어요. 예. 어, 그렇게 한 이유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가정을 갖게 되어지면 여러분들이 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야고, 또 청년대학부가 힘있게 움직여서 스텝을 띄워주면 감사하겠다 하는 마음이 있다 보니까 어, 여러분에게 그렇게 했고, 또 거기에 맞게끔 여러분 생각하려고 하니까 우리 대학 청년부는 많이 참여해 주시고, 왜 우리는 일 시킵니까? 뭐 노비의 응답입니까? 하지 말고 지금 기쁨으로, 나 워낙은 이번 이 수련회 때 장로님들 소집해서 고기 구우려고 그랬어요. 고기. 이 삼십오 도의 야외에서 바베큐를 장로회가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항상 그래. 윤희가 와서 아빠 뭐 이것 좀 해줘. 그럼 내가 너 이거 누가 시켰어? 그럼 어 아니야, 너 형들이 시켰지 하면 <laughs> 아니야 하는데, 또 우리, 우리 와이프가 그러네. 여보, 장로님들 다 교회 떠난다고 그렇게 했다간.
그래서 하여튼 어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 장로회에서도 음 성도 사랑하고 그렇게 하면 돼요. 저도 같이 할 거고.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수육으로 어쨌든지 우리가 준비하자 해서 전 성도가 비용을 최대한 좋죠. 밖에서 사람 시키고 뷔페 시키고 이것저것 다 시키고 하면은 편하죠. 좋죠. 근데 그럴 돈이 어디 있습니까? 우린 그런 돈 가지고 빚 갚고 후대 운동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어 우리 대학 청년부는 여러분들이 좀 헌신해도 나중에 내가 결혼하고 자녀 있고 내가 임신하고 힘들 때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바탕을 쌓는다라고 생각하시고 좀 많이 좀 참여해 주시고, 다들 자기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전교회 분들은 아시겠죠? 이 교회는 그냥 뭐 그냥 예배하고 그냥 끝나는 교회가 아닙니다. 진짜 함께 가고 마지막까지, 우리가 빨리 가기 위해서는 혼자 가면 되지만 끝까지 가기 위해서는 함께 가야 되는 겁니다. 모든 성도가 함께 가는 교회로 만들려고 하니까 모든 성도님들은 꼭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일을 구해야 돼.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해야 돼요. 다 자기를 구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일을 구하세요. 예수님의 일을. 세 번째입니다. 전도와 복음을 위하여 수고한 자라고 나옵니다. 이십이 절 디모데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어려움도 당했어요. 디모데는. 아, 뭐 목사님 이거 돼요 안 돼요, 이거 안 해줘요, 뭐 싫어요, 좋아요. 어, 디모데는 연단을 당했다고 합니다. 연단 뭔지 알죠? 막, 막 불로 이렇게 달구고 막 뚜들기는 걸 연단이라고 합니다. 그런 정도의 인생의 어려움을 당한 거예요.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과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여러분들, 우리 대안학교, 우리 미션스쿨, 우리 선교원, 우리 맘스쿨 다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기회에는 우리 후손들에게는 교회가 이해되어지고 이 교회의 정통성과 정체성이 이해되어지고, 뚝 떨어진 교회 아니거든요. 어떻게 왔는지 역사도 좀 이해하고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 교회와 복음을 위하여 마음을 담고 그리스도 일을 구할 수 있는 자로 지금 교육되어지고, 여기 보면 이런 게 많이 나와요. 함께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이십이 절에 뭐 나와 함께 뭐 나오게 되어지고, 이십오 절은 뭐 수고하고 함께 뭐 군사단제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어, 목사를 지금 이해한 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담임 목사를. 어, 제가 웬만하면은 식당에서 밥 먹고 나면 항상 애를 얘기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뭐 관심을 갖는다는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게 뭐냐니까, 지금 우리 대안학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오 학년, 육 학년 뭐, 뭐 이때부터 본 예배를 참여합니다. 수예배 참여하고 놀라운 게 얘네가 다 이해를 해요. 왜냐니까 매일마다 우리 팀들이 교육을 잘 시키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아십니까? 보통은 아이들이 대학 가야지 목사를 만나요. 그것도 재수하면 못 만나요.
대학 가면 나이 스무 살 돼야 목사 설교를 듣고 목사를 이해하거든요. 성경원 바울은 네가 어려서부터라고 했어요. 저는 우리 후손들이 어릴 때부터 목사하고 친하고 목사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랬을 때 이 아이들이 저와 함께하고 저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떤 것보다도 소중하기 때문에 저는 이 표현, 나와 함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난 이 말이 너무나 이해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지금 목사님이 해나가고 있는 거, 목사님이 중심 두고 있는 거, 이런 것도 함께 이해하고, 때론 목사님이 고민하는 것도 같이 이해하고, 응답받는 것도 같이 이해하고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입니다. 미래를 확신하는 시간표를 가져야 돼요. 미래가 보여져야 돼요. 시대는 급변하고 있어요. 오 년 안에 어떤 시대가 올지는 아무도 예측을 못합니다. 대충 많은 학자들이 예측하기를 과거에 백만 년에 바뀌어야 될 시간의 역사가 단 몇 년 만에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정도예요. 과거 뭐 구석기, 석기 때, 뭐 청동기 이 넘어가는 몇천 년간의 시간이 단 몇 개월 만에 바뀌는 시간표가 온다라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어, 감사하게 다행히 교회가 평일교회와 비전이교회가 세팅이 됐어요. 날마다 모여서 날마다 함께 할 수 있는, 여기에 더해서 앞으로의 시대의 위기를 우린 위기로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전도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는 전도로 보자는 차원에서 이번에 강연들을 듣고, 저도 여기에 몇몇 팀들을 초청해서 뭐 협동조합이라든지 뭐 장애인, 노인, 그다음에 뭐 그 보이스피싱은 노인분들 당하지 말라고 만든 거니까 내가 봐서 난 당할 것 같다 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야 돼요. 예. 이상한 전화 왔다 무조건 정진열한테 전화하면 돼요. 무조건 진열한테 전화해가지고 대화해가지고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할 거니까. 그래서 그 교육을 좀 해야 되겠다. 그거 너무 심각하니까. 그래서 그런, 그다음에 우리 장애아들 부모님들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하겠다. 물론 사회에서 하는 것도 있지만 교회에서 제가 준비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직 발표는 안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느 누구도 함께 끝까지 같이 갈 수 있는 준비를, 맷집을 지금 키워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 거를 교회가 보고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전교회 중직되신 분들은 꼭 참여해 꼭 해주십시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 꼭 참여해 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어떤 문을 여시는가, 어떤 사람들에게는 위기예요, 무너짐이에요, 큰일 났어야 되지만 우리에게는 그런 것도 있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답을 줬거든요.
인구 감소의 위기가 예전교회는 힘이 되어서 비전 이공이오와 평교가 나왔습니다. 이 위기도 힘이 되어서 어마어마한 전도와 선교의 응답으로 나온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련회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아이고 시간 돼요 안 돼 하지 마시고 어, 하나님이 우리 예전교회 향후 비전 이공이오 이후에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는 시간이구나 마음 담고 모든 성도님들 마음 담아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래를 확인하는 시간표 가져야 돼요. 알겠죠? 미래 사회의 모습을 예측해야 돼요. 이걸 안 하면 여차하면 여러분 직업이 사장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오공육공 정도는 문제가 안 돼. 그대로 나가면 돼. 좀 버겁고 나의 시장을 빼앗기지만 해나가면 돼. 하지만 여러분 때는 아예 그 시장이 없어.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런 시대가 와요. 뭐 전화 상담이라고 하죠. 텔레마케터. 이제는 이 직업은 이제 없어졌습니다. 글쎄 앞으로는 이 운전 같은 내용들, 웹 디자인 같은 거는 좀 어렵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해서 여러분도 미래 사회를 예측하고 여기에 맞게끔 여러분의 앞날을 준비하는 시간 가져야 되겠다 해서 뭐 지금 에이아이라든가 이렇게 초청해서 한번 강연 들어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교회 세계 복음화 전략을 여러분도 한번 연구해봐요. 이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나가면 되겠는지. 저는 이번에 이 뭐 경제, 뭐, 뭐, 뭐 지진, 뭐 여러 가지 혼란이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 안 합니다. 일단 주님이 이미 얘기하셨고 주님에겐 답이 있고, 그럼 여기에 맞게끔 우리 교회가 외로움이라는 단어를 꺼냈어요. 드디어 사회에서. 어, 저 그, 그 단어 듣는 순간 박수 쳤습니다. 그렇다. 그렇지. 그렇지. 어마어마한 전도의 문이 열리겠구나. 그래서 지금부터 예전교회는 나가서 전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어느 순간엔간 어려워요. 평등법이라는 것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내 사상을 남에게 강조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스라이팅 범죄로 보는 겁니다. 사회에서는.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떤 센터와 내용을 준비하고 사람들이 교회를 찾아와서 센터를 찾아와서 우리를 만날 수 있는 요런 전도도 우리가 준비해 놔야 되겠다. 이제 요런 내용들입니다. 이것을 지금 교회가 준비하고, 그래서 지금 여러 팀들이 뭐 복지도 준비하고 뭐 한글 교육도 준비하고 여러 가지에서 지금 정부에서 돈이 들어오는 사업이 조금씩 많아지고 있는 가운데 있어요. 세 번째입니다. 나를 향하신 계획을 발견해야 돼요. 그래서 이 어려운 때, 이 천지가 개벽하는 이때 하나님이 나에게는 어떤 길과 어떤 직업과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쓰임받기를 원하겠는가, 이 정도 답이 나오는 이번에 수련회가 될 수 있게 우리 비전팀에서는 마음 담고 그렇게 중심을 담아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이해하는 시간, 나 자신이 복음으로 더욱더 충만해지는 시간, 나의 미래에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고 응답받는 시간. 여러분이 요번에 전교인 수련회 때 요 세 가지 응답받았다. 어, 최고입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특히 중심에 둘 것이 있습니다. 우리 비전팀들, 교사분들, 비비전팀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니까 예전교회 교육부서는 두 가지 시스템입니다. 주일 시스템이 있습니다. 태영아부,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하지만 평일 시스템이 있습니다. 맘스쿨, 선교원, 미션스쿨, 중등대안학교, 고등대안학교. 주일날 참여하지만 평일날 못 참여하는 우리 예전교회 후대가 있어요. 그것을 이제 비비전팀이죠. 비전팀이 아닌 팀이죠. 요런 팀하고도 같이 갈 수 있게 지금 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전화도 하고 뭐 편지도 써주고 같이 가자고 해서 같이 잘 참여할 수 있게. 다 우리 교회 후대입니다. 뭐 누가 맞고 누가 틀린 겁니다. 상황상 못 왔어요. 아이들이 뭐 거리나 그렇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서 더 함께 갈 수 있게 할 거니까 이번에 비비전팀과도 함께 갈 수 있게끔 준비해 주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새가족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 요즘에 새가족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어, 하다 보니까 이제 낯설거든요. 쑥스럽거든요. 잘 참여할 수 있게 예전교회 잘. 그래서 이런 삼 일간의 기회에 새가족 가운데 우리 중고등부, 뭐 유초등부 함께하면서 마음 나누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에요. 이분들도 꼭 마음에 담아주시고, 낙심된 자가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나 우리 유초등부 중에서도 뭐 예배를 좀 멀어진다든가 교회를 멀어진 분들 함께 찾아가고 함께 만나서 삼 주간의 기회가 있으니까 그런 작업들을 비전팀에서는 좀 해주십시오. 어, 해서 전체 교회가 함께 갈 수 있게 어, 그런 시간. 비전 이공이오라는 마지막 해에 우리가 전교인 수련회가 시작되어지면서 사회가 급변하고 있고, 지금 기온도 이제 뭐 장마가 끝났다고 하는 얘기도 있고, 뭐 유럽에서는 막 사십 도가 넘어가서 에펠탑이 휘어졌다네요, 더워가지고 뭔가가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다행히 우리 주님은 이미 얘기하셨거든요. 우린 더욱더 주님의 중심, 주님의 교회 속으로 들어가서 응답받는 지금 그런, 그냥 시간 나서 모이는 전교인 수련회가 아니고, 하나님, 우리 앞에 이런 산재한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시간 갖게 하시고 예전교회 전성도가 응답받고 하나가 돼서 승리할 수 있게, 하나님, 이번 전교인 수련회 때 예전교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이박 삼 일 또 그 이후 우리 중고등부 일박 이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고 복음이 확립되어지고 교회가 확립되어지고 미래가 확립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게 은혜 베푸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